이 시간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2장 34절로 40절까지 말씀입니다. 받들어 봉독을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사두개인들로 대답할 수 없게 하셨다 함을 바리새인들이 듣고 모였는데 그 중에 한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여 묻되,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말씀을 40절까지 받들어 봉독을 했습니다. 네, 오늘 주어진 본문 말씀 가지고 하나님 사랑, 교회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 이런 제목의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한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와서 묻기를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큽니까? 하는 질문을 했습니다. 이 질문은 그저 궁금해서 또 깨닫게 하기 뭔가 배우려고 하는 그런 자세로 예수님께 물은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곤란에 빠뜨리려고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그런 어떤 그 모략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왔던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율법이 수백 개, 수천 개 되는 엄청나게 많은 율법의 내용 중에 과연 어느 것이 큽니까? 하는 질문. 그 질문 속에 만약에 이것이 크다라고 한다면 왜 다른 것은 무시하고 그것이 크다고 말합니까? 이렇게 변명하고 뭔가 거기에 대해서 대꾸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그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왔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 참으로 기가 막힌 그런 답변을 그들에게 하셨습니다. 그야말로 모든 율법의 내용을 완전히 꿰고 계셨던 분이 예수님이셨습니다. 율법은 크게 두 덩어리로 말할 수가 있다. 한 덩어리는 하나님 사랑하라는 것이고 또 한 덩어리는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이다. 참으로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일입니다. 율법이 수십 개, 수백 개 엄청나게 많은 율법 중에 그 율법들을 두 가지로 탁 분류해서 말씀하셨던 것이죠. 자, 그것이 오늘 37절로 40절에 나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자, 이런 대답을 하니까 그 율법사는 율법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쉽게 말하면 율법학자라고 할 수 있는데 꼼짝 못하는 것이죠. 기가 막힌 답변, 도대체 항변할 수 있는 답변이 못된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우리가 지켜야 될 계명을 크게 두 가지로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해라, 또한 이웃을 사랑하라. 그것은 성도들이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에 저는 거기다가 교회 사랑을 하나 더해서 하나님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자 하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이 올해 25년도 우리 교회 표어가 됩니다. 그렇죠? 25년도 우리 교회 표어가 하나님 사랑, 교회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입니다. 자, 우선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바른 관계를 맺는 거예요. 세상의 어떤 관계보다도 가장 우선시돼야 되고 가장 중요한 관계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우선시되는 것이고 가장 첫째 되는 계명입니다. 그럼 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느냐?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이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 하나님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전지전능이라는 말은 한자로 말하면 온전전자에다가 알지자, 온전히 알고 온전히 하실 수 있는 능력 있는 분. 그러니까 모든 것을 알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모든 거 알 수가 없죠. 오히려 알 수 없는 것이 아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이 인간의 한계성이죠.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일이 훨씬 더 많은 게 인간의 부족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창세기 17장 1절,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런 말씀이 있어요. 또 마태복음 19장 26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이기도 합니다. 유일하신 분, 유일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밖에 없는 분.
이사야 44장 6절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레미야 10장 10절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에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 되신다. 하나님은 홀로 한 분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입니다. 또한 하나님은요, 천지 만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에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맨 처음에 창세기 1장 1절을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는 말씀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있게 됐는지 그건 설명할 수가 없어요. 왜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고 영원하신 분이고, 그러니까 이 세상은 시작이 됐다. 근데 누구에 의해서 시작됐느냐? 하나님에 의해서 시작됐다. 천지만물 창조하셨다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9장 10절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의 하늘, 하늘과 하늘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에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자, 모든 것들을 지으시고 또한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어야 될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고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창조하신 하나님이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한다라고 할 때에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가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뭘 기뻐하실까? 우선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는 겁니다. 기쁘시게 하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뭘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생각하고 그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자, 하나님은 뭘 기뻐하시냐? 믿음 있는 자를 기뻐하신다. 그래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흐뭇해 하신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느 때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한 가지, 바로 뭘 하나님이 기뻐하실까를 생각하고 그 기뻐하는 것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올바른 믿음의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생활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마태복음 7장 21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을 언제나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 뜻을 따라서 그 뜻에 우선순위를 두고 어떤 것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는, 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생활이 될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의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교회를 사랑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교회라고 하는 곳은요, 그리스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말은요, 에크라고 하는 단어와 레시아라고 하는 단어가 합해져서 에클레시아 그랬습니다. 근데 이 에크라고 하는 말은 전치사와 같아요, 영어에서. 그래서 밖으로 또 따로 그런 말로 되어진 거고요. 레시아라는 말은 부르다, 모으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클레시아 그러면 따로 불러낸 사람들, 또 밖으로 불러낸 사람들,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으로부터, 이 죄악된 세상으로부터 따로 불러 모은 사람들이 바로 교회다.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교회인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사람들이 따로 모아서 모여있는 장소를 바로 교회라고 말하는 것이고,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에 하나, 천에 하나, 만에 하나 고르시고 뽑으셔서 우리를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아 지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때문에 교회는 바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룬 곳이 바로 교회인데, 그러면 교회는 어떤 곳인가 하는 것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성경에서 교회는 어떤 곳이라고 그랬느냐? 우선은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 바로 교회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이다. 예수님의 몸이 교회다. 골로새서 1장 18절에 보니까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으로 따지면 머리가 있고 몸이 있잖아요. 그 몸은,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몸은 교회라는 겁니다. 교회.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과 같아요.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핏값을 지불하시고 사셨기 때문에 교회는, 즉 몸된 교회는 머리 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람도 마찬가지죠. 사람은요, 손이 있고 발이 있습니다만은 몸이 있죠. 근데 뭐의 지시를 받습니까? 머리의 지시를 받는 거예요. 머리가 손을 움직여라 그러면 움직이는 거예요. 그렇죠? 눈을 깜빡이라면 깜빡인 겁니다. 머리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는 몸이에요. 그러니까 머리에서 지시하는 대로 따라야 돼. 근데 머리에서는 눈을 깜빡이라고 그랬는데 자꾸 손만 움직인다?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머리의 지시에 따라서 그대로 움직여야 되는 것처럼 몸은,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몸 된 우리는 교회, 우리는 바로 예수님의 몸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라고 그랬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 같으니라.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계신 곳이고 하나님이 이 말씀과 또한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하는 곳이 교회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교회에 하는 모든 일은 귀한 것이고 영광스러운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런 교회를 어떻게 사랑할 수가 있겠는가 하는 겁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우선은 교회를 자주 출입해야 합니다 하는 겁니다. 자주 출입해야 해요. 시편 122편 1절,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성전에 가자, 교회에 가자 할 때 내가 너무너무 기뻐하고 즐거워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시편 65편 4절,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성전을 향하는 발걸음이 너무너무 즐거운 발걸음이고 또한 내가 하나님의 집으로 갈 때에 너무너무 기뻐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을 가까이 해야, 교회를 가까이 하고 교회를 자주 출입해야 하는 것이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제가 전도사 시절에 춘천의 소양교회의 전도사로 사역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 춘천의 소양교회는 춘천 도청 바로 앞에 있었던 교회인데, 그 교회에 장로님 한 분이 얼마나 교회를 사랑하는지 그분은 매일 같이 하루도 거르지 않고 교회에 와서 기도하고 그리고 교회 주변 둘러보고 지저분한 거 쓸고 닦고 매일 한결같이 그렇게 하는 모습을 봤어요. 야, 이분은 참 교회를 사랑하는 분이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교회를 자주 출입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는 것입니다. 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게 해달라고, 은혜와 성령이 충만하게 해달라고 교회를 위해서 늘 기도하는 생활이 있어야 합니다.
시편 122편 6절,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여기 예루살렘이라는 거는 이스라엘의 수도 예루살렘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예루살렘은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이 예루살렘이에요. 그래서 그 성전을 위해서 기도해라. 또 성전을 사랑하는 사람은 형통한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또 시편 128편 5절에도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그런데 그 시온도 역시 성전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시온산이라는 큰 산이 있었고요. 그 산 앞에 예루살렘이 있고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어요. 그러니까 시온산이라든지 예루살렘이라든지 다 예루살렘 성전을 의미해요. 그래서 여기 시온산이라고 하는 말은 바로 성전이 있는 그 성전을 지칭하는 곳인데, 자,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그랬어요. 그 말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되 시온에서 복을 준다. 시온은 아까 뭐라 그랬습니까? 성전을 통해서, 성전을 통해서, 즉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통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는 통로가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참 사랑하고 교회를 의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축복의 통로를 열어주셔서 그에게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가득 채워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늘 살아가야 된다. 뿐만 아니라 마지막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생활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까 율법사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39절로 40절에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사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라고 하면서 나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마음을 가졌는가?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렇죠? 나는 넉넉히 채우고 나서 남아있는 거, 짜투리 같던 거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지언정 나도 부족한데 다른 사람까지 나눠준다는 거, 그런 마음을 갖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웃을 사랑한다는 말은 내 자신같이, 나와 같이 나를 사랑하는 마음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마땅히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다. 당연한 것이에요. 성경에 보면 요한일서 4장 20절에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고 그 형제를 미워하는 이는 거짓말하는 사람이다. 왜냐하면 보는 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즉 눈에 보이는 다른 사람, 이웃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당연히 이웃을 사랑하는 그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마태복음 5장 23절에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자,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린다. 귀한 일이죠. 그런데 형제들에게 뭔가 원망 들을 만한 또 이해고 형제들과의 다툼이 있는데 그 상태로 그냥 드리는 게 그게 능사가 아니고 그걸 제단에 놔두고 형제와 화목하고 나서 제물을 드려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웃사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무시하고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마땅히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과 화목을 이루는 그런 생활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웃의 아픔을 내 아픔으로 여기는 생활, 그것이 있어야 됩니다. 이웃의 아픔이고 내 아픔이 되어야 된다. 성경에 보니까요, 빌립보서 2장 4절에 보니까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또 히브리서 10장 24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하는 말씀이 있어요. 서로 돌아보라. 서로 돌아보고 사랑하고 뭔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도와주는 생활, 그것이 바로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자주 사용하는 말 가운데 공감이라는 말을 씁니다. 공감. 공감합니다. 공감이 된다. 이런 말이죠. 공감. 근데 이 공감이라는 말은 그냥 말 그대로 쉽게 생각하면 같이 느낀다. 같이 느낀다. 그런 의미예요. 그죠? 같이 느낀다. 근데 이 공감이라는 말의 어원은요, 어원을 찾아보면 그렇게 단순하게 가벼운 그런 용어가 결코 아닙니다. 공감이라는 말, 우리가 영어로는 empathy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그 empathy의 어원을 살펴보니까 바로 그 그리스어인 엠파테이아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는데요. 안 또는 속을 말하는 엠이라고 하는 말과 파토스라고 하는 열정, 고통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파토스의 합성어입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안에서 느끼는 고통 또는 열정을 말해요. 내 안에서 느끼는 고통이나 열정. 이 말을 좀 더 해석을 하면 다른 사람의 아픔이나 고통을 그 사람 속에 내가 마음속에, 마음으로 직접 다른 사람 속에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상상을 통해서 생각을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그 사람의 아픔과 고통을 내 아픔과 고통인 것처럼 직접 느끼는 그것이 바로 공감이라는 말의 어원이에요. 굉장히 깊이 있는 말이죠. 그냥 피상적으로 참 불쌍하다 안 됐다 그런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이 지금 좌절 속에 절망 속에 있는 그 아픔이 나의 아픔으로 그대로 다가와서 받아들여서 그를 뭔가 도울 수 있는 그 심정으로 연결되는 것이 바로 공감이라는 말이다 하는 겁니다. 자, 어쨌든 그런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이웃사랑을 실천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오늘은 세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꼭 실천해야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어떤 것보다도 가장 우선시되는 것은 하나님 사랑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이웃을 내 몸처럼 아끼고 사랑하는 자세, 그것이 바로 믿음의 성도들의 바른 모습이고 바른 자세입니다. 올 한 해 바로 이 하나님 사랑, 교회 사랑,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교회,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주의 전에 이끌어 주시고 귀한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든지 말과 혀로만이 아니라 진실한 마음으로 진실한 행동으로 하나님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